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ên kia đâu có cắm cọc đâu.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Hả?
이번 영상은 베트남 다낭에 있는 로컬해산물
Đâu có cây kia thử bình.
식당입니다.
Cây kia không phải.
이 식당은 식당 앞에 한글로 된 메뉴판을 전시했는데
Đây đây cái thấp kia đó.
사진과 함께 한글로 되어 있어 한국인들이 이용하기 수월합니다.
Cắm vô chưa? Trong kia còn cây không? Vô xem nữa.
그러나 식당에서 식사를 해보면 한국인이나 외국인은 찾아보기 힘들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현지인들만 보입니다. 그야말로 로컬 식당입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요리 하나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하는 다양한 저렴한 가격이 장점입니다. 이제 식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섯 명.
식당이 넓고 안쪽에 주방과 수족관이 보입니다.
다섯 명. 네 명이요, 다섯 명. 여기.
오늘은 피닉스에 함께 머무는 형님들과 동생들 총 여섯 분이 함께 해산물과 맥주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 맥주를 갖다 놨네, 이거.
맥주는 동남아 맥주는 없고 대부분 유럽
오늘은 저 두 개 빼고 네 명이 계산하는
맥주를 주로 팔고 있었습니다.
네.
합의도 지금 다 내고 저기서 내고 하라고.
우리는 먼저 음식이 나오기 전에 맥주부터 마시기로 했습니다.
버드와이저 아가씨구나, 버드와이저. 요, 요 형님은 오늘 열애. 형님 오늘 요거 저기 저희 네 분이. 아니 형님이 결정하셨어요.
아, 내가 결정했어.
네, 아니 그렇게 저번에 저도 식사 얻어먹어가지고.
아니, 어른이 결정했다는데 뭐 상관없다고.
그래 그래? 어디 어디 앉을까요?
여기 여기로
분이 앉으시고 여기.
음식을 주문하기 위해서 메뉴판을 다시 봅니다. 여섯 분이 드셔야 하니 많은 요리를 주문했겠지요.
달팽이, 새우, 문어, 장어, 소고기 등 많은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열여섯 가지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이거 그냥 먹어?
그래서 제가 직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매, 그런 성적으로 관련되면은 그런 게
맛있어요. 대가리도 다 먹어?
종업원이 종이 메뉴판에 주문을 받지 않고
인증하라고 나오더라고요.
그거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스마트폰에 있는 주문 메뉴로 주문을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
저도 놀랐습니다.
제 파트너 전화번호 주고 가야 돼.
뭐?
저기 비어걸이 보입니다.
아! 걔 저 민계하고가.
저 아가씨는 버드와이저를 팔고
일단 나오면은
여러분들 아침에 일찍 가잖아요.
이 식당은 종업원이 아닙니다.
안 오시나 하고 이제 달려가 하니까 딱 오시네.
버드와이저걸은 처음에 버드와이저를 갖다
두 시간 그 달로에서 이제 뭐 성매매 미팅 같은 거 그런 범위에
다시는 우리 테이블에 오지 않아 서운했습니다.
어.
우리는 버드와이저 맥주를 음식이 나오기 전에
야, 근데 그거 걔들 보내줘도 남는 돈 없나?
이미 서너 잔씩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거 다 숨을 위치하는 건데.
술을 다 마셔서 다시 주문을 하려 해도 버드와이저는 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올 때는 좀 작지. 근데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잖아.
버드와이저걸의 서비스에 많이 실망했습니다. 생선찌개 같은 음식이 나왔어요. 그리고 다양한 음식이 계속 나옵니다. 베트남 음식의 장점은 싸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음식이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두 명이서 이렇게 적은 음식 두 가지를 시켜 먹고 갑니다.
백육십만 동.
가격은 싸지만 음식도 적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소식을 하니 살이 찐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음식을 다 드셨을 때에 우리나라의 풍물패 같은 애들이 와서 공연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소년들이 공연을 보여줍니다. 공연이 끝나면 공연을 했던 소년들이 식당 안에 들어와 팁을 달라고 식당 안을 돌아다닙니다. 우리 일행들은 십만 동을 팁으로 주었습니다. 우리는 맥주와 음식을 실컷 먹었습니다.
이 식당의 음식 맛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로컬 식당의 장점은 가성비가 좋다이고 단점은 맥주거리가 종업원들이 외국인에 대한 부담 가져서 서비스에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음식 열여섯 가지에 버드와이저 실컷 마시고 백칠십만 동 한국돈 팔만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